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 투자클럽.
안녕하세요. 청개구리 투자클럽 양선생입니다. 본 영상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요. 아울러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니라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분석 영상임을 고려하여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라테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금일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일 장 마감했고요. 어, 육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한 만 이천구백오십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어, 금일 전반적으로 외국인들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시장 전체적으로 긍정적인 움직임이 나왔고요. 어, 유라테크 같은 경우에는 시장 뭐 영향이라고 하기보다도 단기적인 수급의 영향을 받고, 어, 지속적으로 이제 저가 찍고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유라테크가 어떤 회사인지 우선 살펴보자면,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동차용 점화 코일, 점화 플러그를 제조 판매하는 자동차 부품 전문 업체, 어, 이렇게 확인이 되실 거고, 어, 이 종목의 사실 주가 변동성을 키워주는 부분은, 어, 결과적으로 이 기업이 운영하고 있는, 어, 자동차의, 자동차 부품에 대한 그런 실적이라든지 이러한 부분을 고려해서 움직이고 있다라기보다도, 어, 이 종목을 뭐 관심 갖고 지켜보시는 분들은 그래도, 어, 인지하고 계시겠지만, 어, 세종시 수도 이전에서 관련주로 이제 분류가 되면서, 어, 정치 관련해서 테마주로 또 분류가 되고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어, 유라테크라는 종목이 있고요. 어, 그리고 프로, 최근에 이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줬던 프롬파스트라는 종목이 있는데, 뭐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대주산업이라는 종목, 어, 이러한 종목들이 대표적인, 어, 세종시로 수도 이전을 한다라는 정책에 따른 수, 수혜주로서 움직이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대, 어, 대략적으로 대, 방금 말씀드렸던 종목들의 차트가 거의 비슷한, 어, 부분을 여러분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대주산업, 그리고 프롬파스트, 어, 그리고 유라, 유라테크죠. 오늘 말씀드릴 유라, 유라테크죠. 원래는 이제 유라테크가, 어, 관련해서는 대장으로 또 움직임이 있었는데, 어, 최근에는 이제 프롬파스트가 가장 탄력적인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안에서도 유라테크 또한 충분히 다시 한번 대장주로서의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체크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사실상 최근에 뭐, 어, 서울, 어, 수-, 어, 세종시로 수도 이전을 한다라는 뭐 이슈라든지 아니면 이거를 또 추진하겠다라는 이슈가 있었던 건 아니지만, 어, 이상하게, 이, 이상하리만치, 어, 갑자기 이 섹터로서의 테마로서의 수급이 유입이 됐던, 어, 그런 상황이었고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어, 차트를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 속에서 어, 이 차트가 어, 만들어가면서 어, 주가 상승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또 이 재료가 나오면서 주가를 또 어, 재료 소멸로서 주가를 하락시키는 그런 어, 부분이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볼 수 있, 있겠습니다. 어, 지금 프로, 유라테크 같은 경우에는 사월 말경에 어, 이렇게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나오면서 어, 주가를 띄웠고요. 어, 주가를 띄우고 나서 어, 물량을 사실 털어냈다라고 볼 수도 있고, 또 여기에서 매, 어, 이렇게 올리면서 매집을 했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건데, 어, 최근에는 이렇게 어, 띄워놓고 어, 꼬리를 다는 그런 음, 차트가 나왔을 때 어, 다시 한번 이거를 한번, 한번 뭐 U자 모양으로, 어, V자 모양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 어, 나왔던 고가로, 어, 고가를 돌파 시도하는 그런 움직임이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어, 차트를 뭐 종목들의 상승이 나왔던 그런 차트들을 보면 아시겠지만, 어, 이러한 종목들, 이러한 움직임이, 어, 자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종목 또한, 유라테크 또한 다시 한번 이 만 오천오백 원대의 주가 상승을, 어, 시도할 수 있는, 어, 그러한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동안에 보여줬던 매물대를 보, 본다고 했을 때, 어, 원래는 만 삼천오백 원 선에서 지속적으로, 어, 저항을 받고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와줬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 우선 물량을 사, 물량 소화를 해주는지가 중요하겠고요. 어, 여기에서 물량 소화를 해줬을 때 다시 한번 어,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만 오천오백 원 선에서, 어, 다시 한번 저항을 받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어, 그렇게 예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여기에서 바로 상승을 시킬지, 한 바퀴 다시 만 삼천오백 원 선에서 저항을 받고 한 번 더 돌아가는 흐름이 나올지는 세력 마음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 제가 어떻게 할 거다 이렇게 한, 어, 확신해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어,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다시 한번 이 윗꼬리를 달았던 구간까지는 한번, 어, 상승을, 어, 시키기 위해서 시도를 하지 않을까, 어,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일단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육십일 선에서 지지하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고, 어, 다시 이평선 위로 올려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만 삼천오백 원 선에서, 어, 돌파해주는 그런 움직임 일 차적으로 체크하시고, 어, 그리고 나서 만 오천오백 원까지 한번 목표가를 설정해서 대응을 해보신다면, 아, 그래도, 어, 긍정적인 결과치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대응이 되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겠고요. 결과적으로 최근에 움직였던 이 프롬파스타 같은 경우에도, 어, 이 저항으로 작용하던 구간들을 강하게 돌파를 해주는 움직임이 나왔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렇게까지 상승을 시킬 수 있는, 매물대 위에 쌓여있는 매물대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더 가볍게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와줬고요. 그 반면에 유라테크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여기에서 매물대가 위에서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러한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과정이 가장 중요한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아, 일단 이러한 움직임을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당장에 어, 대선 일정이 남아있긴 하지만 대선 일정에서 세종시 수도 이전에 대한 그런 어, 정책 이슈가 어, 우선, 우선적으로 주가 될 가능성은 크지는 않, 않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 고점에서 어, 이런 만 오천 원대의 고점에서 아직까지 물려 있다라고 어, 보-, 하시는 분들은 이런 상승이 나왔을 때 되도록이면은 욕심내지 마시고 어, 현금을 확보해 가는 게 좀 좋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이 종목들이 이슈나 뭐 재료도 중요하겠지만 최근에 이제 가-, 음, 거의 동일, 어, 동일하게 보여지는 그런 차트 매매 패턴들이 있습니다. 어, 그런 매매 패턴들이 어떻게 움직여주는지 좀 참고할 필요가 있겠고요. 아, 그러한 패턴들을 어느 참고해서 그래도 기술적으로 대응을 했을 때 최소한의 리스크 관리가 좀 되어가는, 어, 그런 움직임으로 좀, 어, 볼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최근에 이제 뭐 다른 종목으로 한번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풍강이라는 가지고요. 이런, 어, 이런 차트 움직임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워낙에 이제 많이, 예, 확인이 됩니다. 어, 이렇게 띄웠다가 눌림 주고 다시 올려주는, 어, 이거 종목도 마찬가지겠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이렇게 올려줄 수 있는, 어, 저가 찍고 다시 한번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 고점까지 다시 한번 올려줄지 말지 한번 여기 저항대를 보시고, 일단 뭐 여기가 최근에 이제 저, 저항했던 자리를 돌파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렇게 올려줄 수 있는 자리가 될 수도 있겠죠. 어, 디딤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고, 어, 이러한 종목들도 여기에서 고점을 찍고 다시 이제 저가를 찍었고요. 우-, 우상향하는 또 움직임 속에서 다시 한번 이, 어, 매물대를 돌파 시도를 해 가지 않을까, 어, 그렇게 한번 어, 예상을 해 볼 수도 있는 거고, 이러한 패턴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최근에 어떠한 흐름들이 자주 나오는지 한번, 어, 여-, 어, 그래도 주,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 이러한 패턴들을 감안해서, 어, 유라테크도 마찬가지로, 어, 이러한 매물대를 돌파하는 움직임, 어, 그리고 고가까지의 목표 주가를 설정을 해 보시고 그렇게 대응을 해 가시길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보 공유하겠습니다. 청개구리 투자클럽에서 매일매일 급등 후보 가능 종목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포털 사이트에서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검색을 하시고요. 홈페이지에서 접속을 하시면 어, 이렇게 백신 수혜주 급등 후보 공개라는 배너가 뜨실 겁니다. 어, 급등 후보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에서 성함과 휴대번호만 입력을 하시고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을 하시면 백신 수혜주뿐만 아니라 단기 급등 가능 종목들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